봄이네요. 아, 지금 여기는 히아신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수유꽃이 예쁘게 피었네요. 진달래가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에 앞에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진달래가. 아내가 동백꽃을 띄워놨네요. 보이시나요? 아내가 아는 지인 소개로 기와장을 이렇게 갖다가 제가 반절 잘라줬는데요. 잔디하, 잔디가 안으로 못 들어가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아내가 열심히 잔디를 구역 안쪽으로 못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티엔이들 손님 없나요?
예, 오늘 예약 손님 없습니다.
예, 오늘 티엔이들 예약 손님 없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아내가 잔디가 안쪽 화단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기와장으로 쭉 작업을 하고 있네요. 네. 방법은 일단은 안쪽에 플라스틱이 있어요. 플라스틱 경계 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게 인터넷으로 두꺼운 것은 좀 비싸고요. 얇은 것은 좀 싼데요. 한 롤에 두꺼운 건 한 삼만 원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은 플라스틱 경계석을 하고 그 뒤쪽에 이렇게 기와로 반절 잘라 가지고, 기와는 저렇게 보이시나요? 네, 기와를 이렇게 아는 지인을 통해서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이렇게 반절로 잘라줬거든요. 그걸 가지고 아내가 이렇게 잔디하고 하단하고 구획 정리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아내는 조경사입니다. 조경사. 자격증은 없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상 깨도남이었습니다. <laughs> 아내가 너무 짧다고 지금 <laughs> 좀 더 찍어라 하네요. <laughs> 열심히 지금 <laughs> 예, 잔디를 미리 조금 이렇게 잘라내고 보이시나요? 그 앞쪽에 지금 구획 플라스틱 보이시죠? 그 앞쪽으로 지금 기와를 놓고 있습니다. 아내를 등지고 저쪽에 수선화가 많이 피었거든요. 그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겹수선화인데요. 많이 피었죠. 수선화. 녹차와 수선화가 이렇게 어우러져서 예쁩니다.